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벌써 사흘이나 지났습니다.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심히 깊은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마르다는 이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붙잡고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이런 슬픔을 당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비통해 하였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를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마르다는 지금 당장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부활의 때에 살아날 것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셨고, 이제야 마르다는 예수님께 생명의 주권이 있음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의 고백을 들으시고 죽은 나사로에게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를 향해 큰 소리로 부르자 나사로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온전한 회복의 흔적을 남겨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물으실 때 오늘 우리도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도록 나의 입술에도 마르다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